오늘은 제가 A사에서 Y사의 명품 백을 빌려보았습니다. 지금부터 언박싱을 해볼 건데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손도 떨리고 진짜 걱정이 돼요. <laughs>
언박싱하기에 앞서 완벽한 내돈내산임을 말씀드립니다.
스크래치, 이염, 파손 주의 이런 안내사항들이 적혀 있어요. 배상금 테이블이라는 안내물이 있는데요. 이게 제가 빌린 가방인데요. 이렇게 가방을 사이트에서 빌리려면은 월 구독료를 팔만 원 정도를 지불하면 되는데요. 만약에 이 가방을 이제 매장에서 실제로 구매할 경우에는 이백만 원 후반대라고 하네요. 네, 저는 지금 이렇게 밖에 나와서 이 가방을 들고 이제 출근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지금 이제 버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제가 가방을 빌려서 써봤는데요. 이게 흠집이 날까 봐 혹시 들고 다니다가 그런 게 많이 걱정이 됐고요. 기분 내기용으로 이제 한 번쯤 빌려서 들고 다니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.